서울 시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한강버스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세훈 시장은 이에 대해서 대국민 사죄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장직을 사퇴해야 합니다.
오세훈의 혈세버스가 이번엔 한강 바닥과 충돌해서 멈췄다고 하는데요.
8개월 동안 16번의 사고, 한강버스가 또 섰습니다. 한밤중에 한강 한가운데서 한강 바닥에 한강버스가 충돌했습니다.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아이들은 울부짖고 어른들은 구명조끼를 찾고 아수라장이었다고 합니다. 82명의 승객들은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이번 사고가 있기 7시간 전에 또 쾅 하는 굉음이 나면서 한강버스가 휘청거리더니 5 내지 10분 동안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멈춰선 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래도 한강버스를 계속 운행해야 하는 겁니까? 첫 출항 10일 만에 잇단 고장으로 운항이 중단되었던 한강버스, 재운항된 지 또 15일 만입니다. 이번에는 승객이 탑승한 상태에서 사고가 난 것이고요. 인명사고로 이어질 만한 위험이 아주 컸습니다. 이렇게 시민의 생명을 담보로 한 위험한 한강버스 더 이상 지켜볼 수만은 없습니다. 한강버스 시범 운항 민간 전문가 합동 TF에서 한강의 수심이 얕아서 운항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흐르는 한강에 끊임없이 토사나 이물질이 밀려오는데 준설에 대한 세밀한 계획 없이 그리고 대책도 없이 끝내 운항을 강행했고 결국 우려했던 일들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끝내 거대한 사고를 쳤습니다. 한강 수심이 낮은데 109호, 110호 등은 흘수라고 하는 수면 밑으로 숨겨져 있는 배의 깊이가 1.8m 정도 됩니다. 그런데 한강의 기본 깊이는 낮은 곳이 2m가량입니다. 그렇다면 1.8m 정도 깊이를 가지고 있는 한강버스가 깊이가 2m 정도 되는 곳을 지나간다면 언제 부딪힐지 모르는 일이고 그건 예견되었던 일이고 그것을 지적했고 그 예견은 적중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대책을 만들지 않았고 그대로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마어마한 사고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조금 전에 들은 이야기로는 한강 밑에 가스관이 묻혀 있는데 그 가스관에 한강버스가 충돌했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큰 사고가 날 뻔했던 것인지 정말 가슴을 쓸어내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인명사고가 나기 전에 한강버스 사업을 당장 중단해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